올라가는 것도 무서운데 내려가는 건 더 무서워. 와우, 정말.
자, 이번 황령산 물만골 방면 코스는 스트라바 기준으로 2.2km에 평균 경사도가 12.9% 정도 나오는 부산 시내에서는 아마 가장 통곡의 벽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코스입니다. 가민의 충전 상태를 확인하지 못하고 나오는 바람에 데이터 값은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알 겁니다. 그 빨간 바탕에 <laughs> 깔딱고개까지만 기록되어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또 다른 유튜브 영상의 황령산 가민 데이터 값을 보게 되면 경사도가 30%까지 찍히는 장면도 보았는데 이번 라이딩에서는 30%까지는 찍히지 않더라고요. 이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황령산 코스는 평균 경사도가 12.9%에 달하는 만큼 보통 10에서 15 사이의 경사도를 보였고요. 한 번씩 20 이상의 경사도를 찍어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배고파. 입맛 없으신 분들은 여기 추천드립니다. 와, 원래 황령산 올 생각이 없었는데 오늘은 곰내재 한우로 유명한 곰내재 어필을 다녀오려고 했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곰내재 라이딩이 취소되고, 그리고 밀양 배내고개 천태산 쪽으로 해서 동호회 분들 게스트로 참석하려 했는데 오늘 아침에 또 비가 오는 바람에 라이딩이 취소가 됐어요. 그래서 혼자서 곰내재를 다녀올까 하다가 갑자기 황령산이 떠올라서 오게 됐는데, 와, 거의 이걸 어떤 자세를 해야 되지? 자전거에 딱 달라붙어서 기어가고 있습니다. 와, 저게 영상에서만 보던 빨간색 도로 깔딱고개.
와, 여기는 와, 진짜 이거 길 잘못 만든 거 아이가? 아, 길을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아, 너무 경사도가 빵이니 날씨 하나 안 좋네. 아, 여러분들 제가 진짜 올라갈 수 있을까요? 아, 저기 MTB 한 분 올라오신다. 대단하셔. 아, 봅시다. 근데 내가 여기서 cleat을 끼울 수 있나? 날 cleat은 끼워질까? 와, 여러분 진짜 여기는 자전거가 올 곳이 아닙니다. 아, 걷는 것도 힘들어 보이시는데. 아, 하늘이나 보시죠. 맑은 하늘. 아, 진짜 여기 영상에서 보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경사도입니다. 나 어떻게 내려가지? 아,
한참을 망설이다가 이대로 돌아가기는 너무 아쉽고 <laughs> 다시는 안 올 것 같아서 경사도에 대한 압박감을 이겨내고 다시 cleat을 끼우는데 성공을 합니다. 이 시간에 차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멈추긴 했는데 차량이 <laughs> 없었어도 계속 갈 수 있었을지 의문이 들긴 하네요. 무튼 지금 저때 아무 생각도 없었습니다. 그냥 뭐하고. 아, 네. 그리고 멈추고 나서 다시 cleat을 장착하기까지 너무 힘들어서 평지가 나올 만한 구간까지 걸어서 올라가 보았는데요. 정말 평지 따윈 없었습니다. 경사도 정말 미쳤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오지 말라고 만든 거 아닐까요? 누워있어도 그냥 미끄럼틀 타듯이 내려갈 것 같은 <laughs> 경사도입니다. 그래도 한 분씩 한 분씩 라이더들이 올라가시더라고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어쨌든 한참을 망설이다가 다시 cleat을 장착하고 올라가 봅니다.
와, 살 것 같다. 몇 프로의 경사도인지 모르겠지만, 아, 이제 살 것 같다. 저기 이제 입구가 보입니다.
아이고, 하여튼 아깝네요. 그 30% 지키는 깔딱 고개, 차량만 없었으면 쉬지 않고 올라왔을 것 같은데 너무 아쉽습니다. 하지만 겨울 동안 즈위프트 입문하면서 그래도 많이 연습했고 매일 1시간 반씩 그 뭐죠? 힘들어서 생각도 안 나네. 워크아웃 하면서 실력이 단기간에 부쩍 늘어서 올해 <clears throat> 목표였던 황령산에도 이렇게 상반기에 올 수 있어가지고 너무 보람차고 그리고 가능성을 봤기 때문에 다음번에 더 연습해서 준비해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려갈 때는 어떻게 내려가지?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쪽이 광안대교, 그리고 이쪽이 마린시티 센터, 그리고 저쪽이 이기대, 그리고 저기가 영도 태종대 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부경대, 경성대 방면이고, 이제 돌아갑니다. 구경 잘 했고 좋은 경험하고 저의 수준을 잘 알고 돌아갑니다. 정말 정말 정말.
무튼 오늘은 황령산을 다녀왔는데요. 정말 경사도가 어마무시해서 앞도 못 보고 그냥 바닥만 보고 자전거를 탔던 아주 값진 경험을 한 날이었습니다. 로드바이크가 왜 로드바이크인지, 저의 실력은 아직 저 밑에 사람은 겸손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우쳤고, 황령산 라이딩 계획하실 때는 MTB 꼭 탑승하시길 권장드리며, 그리고 달맞이, 이기대, 범어사, 금정산성이 쉽다 하셔도 다시 한번 <laughs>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내리막길은 조심조심해서 이렇게 타다가 마지막엔 걸어서 내려왔답니다. 걸어 내려가더라도 무섭더라고요. 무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올라가는 것도 무서운데 내려가는 건 더 무서워. 와우, 정말.